자, 오늘 산에 왔습니다. 산에 왔고요. 오늘 이곳에는 어떠한 나물들이 나왔나 한번 와봤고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안준부채가 나오네요. 안준부채들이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독초인 안준부채고요. 이것은 침엽수림이고, 자, 저는 지금 이 계곡을 따라 쭉 올라가다가요, 위에서부터 이렇게 내려오면서 저 넓은 계곡을 갔다가 내려오면서 한번 는쟁이냉이도 찾고 당귀도 찾고 해보려고 합니다. 비가 내렸고요. 이곳은 쌀쌀하네요. 요즘 날씨가 계속 쌀쌀해요. 요즘 날씨들은 계속 쌀쌀하고 오늘도 쌀쌀합니다. 안녕하세요, 노루입니다. 오늘도 산에 왔고요. 오늘 새벽까지 비가 내렸네요. 이곳은 오후에 또 비가 내린다 그러고, 비가 내리기 전까지 이 계곡을 갖다 쭉 따라 올라가세요. 내려오면서 한번 다양한 산나물을 찾아보라고 합니다. 이곳을 한번 내려오면서 당귀나 아니면 는쟁이냉이 같은 그러한 산나물을 한번 찾으면서 내려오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날씨가 쌀쌀해요. 강원도 요즘 날씨 계속 쌀쌀합니다. 자, 좀 이따 뵙겠습니다. 야, 여기는 침엽수가 엄청 길어요. 한참을 걸어도 계속 침엽수입니다. 숲은 엄청 상쾌해요. 멋지다. 멋진데 조금 더 올라갈 겁니다. 아예 위에서부터 내려올 겁니다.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얼음이 있어요. 이거 보세요. 이제 높이 올라와도 이렇게 는쟁이냉이들이 보입니다. 는쟁이냉이들이 이렇게 보이기 시작을 하고요.
와, 많다. 보이기 시작을 하는데 얘들은 어리네요. 어리고요. 자, 이제 저 계곡이 조금만 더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아주 싱싱합니다. 아주 싱싱해 가지고요. 어휴, 녀석들. <laughs> 침엽수 잎이 많으면요, 가서 손질하기가 참 힘들어요. 아예 처음부터요 깨끗하게 가져가야 돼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들 는쟁이냉이들이 있어요. 이 높은 쪽에 올라와도 이렇게 는쟁이냉이가 있네요. 작년에 이게 꽃대입니다. 아이고, 많은데 이런 건 따기가 좀 그렇다. 또 떨어진 거 보세요. 이 꽃대 올라오던 게 조심하는데도 그래요. <laughs> 그래도 오늘 하나 딱 떨어뜨렸습니다. 여기가 이 골짜기의 끝인 것 같아요. 와, 오다 보니까요, 뭐 침엽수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도 사람들이 살았었어요. 보니까 곳곳에 빈병들도 많고. 이게 뭐야. 이 들메나무 보세요. 엄청나다. 이 앞에 큰 것들이 다 들매나무들이에요. 오, 야, 멋있는데 여기? 예? 여기 상당히 멋있어요. 우와, 야, 멋지다. 어허, 이런 곳이 또 있었네. 얼음 봐요, 얼음.
이야, 멋지다. 침엽수들 봐요. 침엽수들. 와. 야, 여기 놀러 오면 기가 막히겠어요. 요 위에 한번 또 올라가 볼게요. 구경하고 싶네, 한번. 자, 아, 왜는, 어휴, 이거 뭐야. 조리대들이 이렇게 많았었구나. 조리대들이 싹 죽었어요. 조리대들이 다 죽고, 이거 보세요. 아, 여기도 다 사람들이 살았어요. 야, 예? 아, 세상에. 여기도 다 사람들이 살았던 곳이에요. 뭐야, 끝이 아니야, 이 계곡이요? 계곡이 끝이 아니야. 와, 더 가야 돼? 아하, 더 올라가야 되네, 계곡이요. 아하, 더 가야 되네. 야, 멋지다. 야, 이렇게 조리대밭에도 는쟁이냉이들이 있네요. 이게 뭐야? 호호, 이거 보세요. 이 돌배나무. 돌배 크다. 커다란 돌배가 있어요. 커다란 돌배가 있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이거 뭐야? 들메나무가 이렇게 쓰러졌어요. 들메나무가 쓰러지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서서 자라고 있어요. 들메나무들이. <laughs> 들메들 많네, 여기. 들매순 따라와야지. 야, 세상에 들메나무들 엄청나네. 이 어린 들메나무들이요. 키 작은 들메나무들이 엄청나고요. 와, 야, 진짜 이거 보세요. 엄나무들도 여기 상당히 많고요. 두릅도 많네. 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들매가 많지? 오, 들매가 많다. 와, 저쪽으로 해서 들매나무들이 뭐 엄청나요? 세상에. 들매 여기 채취하러 오면 대박이겠는데요. 이렇게 오미자들도 엄청 많고. 아, 야, 좋다.
아, 멧새들 한참 짝을 찾느라고 저러고 있습니다. 낙엽이 많지가 않으니까 줄기가 작잖아요. 잎은 큰데 좀 이렇게 낙엽이 있어야 돼요. 낙엽이 덮어줘야 애들이요, 줄기가 깁니다. 저 오늘 이 녀석들 가져다가요, 장아찌를 담을 겁니다. 장아찌를 담을 거고, 장아찌를 담을 때요, 작물을 갖다가 팔팔 끓여서 부으면 안 돼요. 끓이든 뭐하든 그건 상관없는데 뜨거웠을 때 부으면 안 돼요. 왜 그러냐? 얘네들을 지금 상당히 연해요. 연해가지고 그냥 간장물을 갖다가 붓잖아요. 작물을 부으면요, 1시간 정도 있으면은 만통량이 쭉 줄어들어요. 그러니까는 작물을 절대 끓여서 붓지 마세요. 뜨거울 때는. 뜨거울 때 보면요, 완전히 아주 쪼그라들고 개판이 돼요. 안 그래도요, 작물이 들어가면요, 얘들이 숨이 푹 죽어요. 푹 죽어가지고 나중에 보면은요, 진짜 엄청나게 숨이 죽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작물 끓여서 붓지 마세요. 절대로. 물김치를 담을 때도요, 고춧가루 절대 넣지 마세요. 왜 고춧가루를 넣지 말냐면요, 나중에 보면요, 우리가 먹으려고 뚜껑을 딱 열어보면 며칠 있다 보면요, 마치 고춧가루를 푼 것처럼 분홍색으로 싹 변해 있어요. 예, 그러고 얘를 그냥 생으로 담으면요, 국물을 갖다 한 수저 퍼먹으면은 기침이 나올 정도로 굉장히 매워요. 굉장히 매우니까는 고춧가루 넣지 마세요. 절대 고춧가루 넣으시고, 얘는 물김치는 가장 간단하게 담아야 이 는쟁이 냉이의 고유의 맛을 느껴요. 고유의 맛을 느낄 수 있고, 이것저것 많이 집어넣으면 안 되고요. 그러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이 물김치를 담아 놓으면 그냥 물김치를 담아 놓으면 버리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왜 그런 줄 아세요? 너무 매워서 목이 따가워요. 이 국물을 한 수저 딱 퍼먹으면요, 기침이 나올 정도로 따가워요, 목이. 그러니까 아프죠. 아리고 아파요. 그래서 이거를 버리시는 분들이 많아. 그러니까요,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미지근한 물에다가 는쟁이냉이를 30분간 담아 놓으세요. 그러면은 보라색의 물이 싹 빠져요. 그 다음에 물김치를 담으면은 그 목이 아리고 따갑고 아픈 통증이 오는 그런 걸 없앨 수 있어요. 는쟁이냉이는 이 녀석들은요, 몸이 참 뜨거워요. 몸이 뜨거운 녀석이기 때문에 이 골짜기 같은데 물이 있는 데를 갖다가요, 습한 곳을 좋아해요. 습한 곳을 좋아하고 그런 곳에 이렇게 모여서 자라고 합니다. 그런 곳에 모여서 자라고요. 강원도 지금 는쟁이냉이들이 한창 올라오는 중입니다. 얘도 는쟁이냉이도요, 자라는 곳에서만 자라요. 강원도라고 해서 다 자라는 게 아니라요, 강원도도 일부 자라는 곳에서만 자라기 때문에요. 얘의 특성을 알면은 어디 가서든지 찾을 수 있어요. 어디 가서든지 이렇게 보면, 아, 저기가 나올 거다, 안 나올 거다가 딱 보여요. 는쟁이냉이네요. 와, 야, 여기 온통 는쟁이냉이에요. 이거 봐요. 는쟁이냉이들 봐요. 세상에. 아, 이야, 크다. 는쟁이냉이들. 와, 이 밭이네. 세상에, 이게 다 밭이에요. 는쟁이냉이. 와, 많다, 많아. 이거 봐요. 와, 진짜 많다, 는쟁이냉이. 와, 세상에. 큰 거 봐요. 오, 크다. 엄청나게 크다.
많고 는쟁이냉이 큰 거는 엄청나게 커요. 이거 보세요. 큰 거 보실래요? 와, 크다. <laughs> 대박입니다. 아, 이거 조심해야 돼요. 뿌리가 들썩들썩 거려가지고. 아, 이거 봐요. 는쟁이냉이는 섬유질도 아주 풍부합니다. 섬유질도 풍부해서 변비에도 좋고요. 아이가 몸이 따뜻하다 보니까, 뜨겁다 보니까 우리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요. 참 좋아하는 녀석이에요. 가장 봄에 가장 먼저 먹을 수 있는 그러한 산나물이고요. 아이고, 는쟁이 냉이들은 이렇게 큰 것들은 보여요. 보이고 있고요. 올라가면서 조금씩 따면서 올라가면서요. 저 위에서 내려오면서 본격적으로 촬영을 할 겁니다. 아, 이거 보세요. <laughs> 아이 참. 깨끗이 채취해야 돼요. 깨끗이 집에서 그래야 손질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 참 침엽수 많고 두릅 많고 들메나무 많고 하네요. 야, 진짜. 와, 이거 보세요. 세상에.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이 눈쟁이가 얼마나 큰가 보세요. 이야, 진짜 대단하다. <laughs> 아, 크다. 그쵸? 엄청나다, 크기가. 오, 이런 거 하나 큰 것들 고기 싸먹기 참 좋겠죠? 장아찌 만들어 가지고요. 이 긴 거 봐. <laughs> 이야, 완전히 여긴 생자리네. 누가 여기 손도 안 댄 그런 생자리예요. 따라라라, 됐다. 아, 조금 더 올라갔다가요. 내려가면서 계속 채취할 겁니다. 지금 올라오면서도 워낙에 커서 애들이 채취하면서 오니까는 오, 한 봉지 했어요. 벌써 금방. 워낙에 많아서 그래요, 여기가. 아, 정말 싱싱하다. 이 싱싱한 거 보세요. 이야, 엄청 싱싱하다. 그쵸? 뭐 싱싱함이 이 청정 지역에서 자라면서 아, 깨끗하다.
두루루루루. 정말 싱싱하다 애들이. 이런 데는 이런 졸졸졸 물러오는데 쫓아가면요, 이런 데도 는쟁이냉이들이 자라요. 어휴, 개구리 소리 봐요. 이거 봐요. 는쟁이들 있죠? 개구리 소리 봐. 여기야 개구리들이 있나 봐요. 한번 가볼까요? 와, 는쟁이 많다. 는쟁이, 오, 저기 개구리들이다. 가볼까요? 저기? 이거 봐요. <laughs> 이거 봐요. 얘네들 봐요. <laughs> 얘네들 봐. 아, 이 녀석들. 아, 이 녀석들. <laughs> 알았어, 갈게. 여기도 는쟁이 냉이들이 있네. 여기가 예전에 밭자리예요. 밭하던 자리인가 봐요, 여기가. 근데 이거 보시면은 이게 다 들메나무들입니다. 이게 다 들메나무들이고요. 와, 이게 다 들메나무들이에요. 들메나무 순을 따기 좋은 그러한 나무들이, 이거 보세요. 야, 들메나무 엄청나다. 이게 다 들매예요. 예? 삐쭉삐쭉 올라온 나무들은 다 들매라고 보시면 돼요. 하, 순 따기도 좋고요. 야, 좀 이렇게 들매가 많을까? 여기는 다 들매네. 들매나무 엄청나다. 아하, 참. 올 봄에 여기서 들매 따면 되겠어요. 들매 순을 갖다가. 야, 여기 조금만 더 보고 가야 되겠어요. 날씨가 흐려져 가지고 또 비가 올 것 같아요, 지금. 여기만 조금 더 보고 나머지는 나중에 와야 되겠어요. 나중에 와서 나머지는 보고요. 와, 이거 두 갈래로 갈라지네. 두 갈래로 갈라져요, 계곡이. 아이고, 여기도 있어요. 이거 봐요. 이렇게 있어요. 크다. 좋다, 싱싱하고. 아, 싱싱하다.
이쪽에도 있나 봐요. <laughs> 이쪽에도 있어. 오호, 오라. 저 끝에까지 있는데, 이 정도면 됐어요. 이거 봐요. 흐린 거 봐요. 하늘이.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은데요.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아요. 큰 나무들이 들매나무다 보니까 바닥에 어린 들매들이 많이 자라는 거네요. 들매나무가 커다란 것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야, 이곳에 계곡이 엄청 기네요. 길어요. 제가 본 것보다, 생각한 것보다 더 길어요. 들어와 보니까는 계속 연결이 돼 가지고, 아이고 지저분해. 아이고 지저분해. <laughs> 다 들매나무예요. 들매나무들이고요. 아, 들매나무들 많다. 안에들 들매나무들이 많아요. 이 나무들이 다 들매예요. 아, 이거 순만 따도 엄청나겠다. 여기 와서 들매순 맛있는데. 오가피 봐요. 이게 오가피들입니다. 오가피 나무들도 곳곳에 있고요. 오가피 순도 맛있잖아요. 엄나무들도 있고, 이렇게 이거보다 큰 엄나무들도 많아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두릅들도 여기 곳곳에 두릅들도 있고요. 이 들매나무들이 이게 전체가 다 쭉쭉 올라온 것들이 다 들매나무고요. 이야, 진짜 오늘 이것도 엄청나다. 한번 와봤더니 진짜 예전 화전민터에서 이렇게 자라네요. 들매 엄청나요. 들매나무들이에요. 와, 들매 채취하면 뭐 몇 가방을 채취하겠는데, 여기 오기 힘들어서 그런데 한번 들어왔다 하면은 많이 할 것 같아요. 들매는. 들매전 할 때는 딱 맞춰서 한번 와야 되겠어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엄나무들도 있고 들매나무들도 이렇게 있어요. 이게 다 들매나무예요. 저 안에 다 들매 엄청 많다 여기. 아이고, 이게 다 들매예요.
보실래요? 이렇게 엄나무들도 이 안에 가득합니다. 엄나무도 여기 가득하고요. 아마 피어나는 자라나는 시기가 조금 차이 나가지고 두릅 채취하고 엄나무 채취하고 그 다음에 들메나무 채취해야 될 겁니다. 아마 순들을 순차적으로. 자, 산을 다 내려왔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요 차가 있는 곳이고요. 아, 비가 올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부지런히 내려왔는데 중간에 비를 맞았습니다. 지금도 조금 내리고 있고요. 다행스럽게 많이는 안 맞고, 자, 차에 다 왔으니까요. 오늘 이곳에 제가 한번 와봤더니 제 예상대로 는쟁이냉이들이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는쟁이냉이 많고 두릅 많고 엄나무 많고 들메나무 많고, 와, 들메나무 엄청나요 여기. 뭐 이런 들매가요 빡빡하고 그 주변으로 해서 작은 것들이 있어 가지고요, 뭐 손쉽게 순을 따기 좋을 것 같습니다. 쌉싸름한 들매 빨리 한번 그 순을 먹고 싶습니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